You must be happy to be a proper Nora at last, Seeker.
아니네? 얘네 아닌가? 아, 노라들 아니었지? 그쪽 이름 뭐였지? 다른 종족 애들이었죠? 여기를 조사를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여기 뭐 있네요. 시체 있네.
Carja soldiers fell here.
전사했다.
The other soldiers must have retreated. But to where?
어디로 갔을까? 여기로 갔네요. 자, 위처의 시간이다. 어우, 되게 많다. 여기 한 명 더 죽어있네.
Another Carja soldier.
뭔 소리?
Did anyone survive?
무서운데? 착착착착. 착착착착. 어우, 저기 거가 겁나요? 지금 실버한테 붙들려서 못 나오고 있어요. 실버가 잠을 잘 안 자서 반쯤 포기하고 있죠, 지금 나오는 걸. 뭐야? 뭐지? 이러다 나중에 나올 수도 있고.
Felt the snow coming.
저기 상인 있네요. 여기 안 찍었던 모닥불이. 예이. 안녕하세요. 새 상인한테 관심 있는 건 무료 샘플 상자밖에 없지. 꺼져. 너의 존재 가치는 그걸로 좋게. 젬마 왔다.
탈출했어요.
These will keep.
누가 날 찾아? 누가?
기본님이
왜?
또 주무시나요?
아닙니다.
지금 그러면 다시
나 화장실 좀 갔다 오고 머리 좀 꾸미고 올게요.
카메라는 돌려놓을게요.
머리가 빈 구간.
괜찮아요.
머리, 나 카메라 없이 하면 안 될까?
안 돼, 안 돼.
머리 못 감았어.
젬마 탈출했답니다. 예, 이제 잠들었어요. 지금 둘 다 밥도 못 먹고 이러고 있어요.
뭐 시켜 먹지?
그러자.
아, 주인 아저씨가 갑자기 와가지고, 씨.
돼지가 되자. 밖에 막, 뭐 이렇게 막,
쿠당탕 했지. 그거 밑에 거 뜯어서 본다고.
어디를?
그 세면대, 아, 그 싱크대 밑에 거기 새냐고.
헐. 그래서 원상복구 했어요?
일단 끼워놨어요. 근데 나중에 테이프로 붙여야 또 붙여놨던 거라서.
안 새?
안 새, 안 새. 그래서 그 음파 탐지하는 걸로 나중에 다시 와서 찾아보겠다고. 아니에요. 지금 배고파서 그래. 밥을 못 먹었단 말이야, 우리는.
아, 우리 낮에 내일 일했어요. 일단 화장실 갔다 올게요.
네. 열심히 일하고 지금, 어? 밥도 못 먹고. 아이고 서러워라, 아이고 서러워라. 아, 이거 어디, 여기로? 잠깐만, 나 어디서, 여기서 오지 않았나? 여기서? 아, 이야기한다고 어라? 발자국이 여기서 끊겼는데? 아, 저기 다시 보이네요. 투구를 벗고
This can't be the helmet from the last Carja soldier.
왔네.
Someone nearly lost his head here.
아, 뭔가 칼이나 화살에 맞아서 투구가 벗겨진 건가 봐요. 일로 도망갔네. 배고파. 뭐 없나? 저거 돼지랑 여우죠? 지금 업그레이드 재료가 뭐뭐 필요하더라? 토끼뼈, 너구리 가죽, 칠면조뼈?
그냥 그걸 하죠. 사료를 붙자.
그렇지 않을까요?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 어떻게 뜰 거예요?
네, 저도
로그인 안 해도 볼 수 있거든요.
네,
근데 그렇게 보면은 뭐 뜰 수 있는 방법이 없지 않나요? 게스트 뭐 이렇게라도 뜨면 좋을 텐데 게스트 1, 2, 3 이런 식으로라도. 그죠?
그러게.
아닙니다. <laughs> 아닐 거야.
칠면조다.
아마도 maybe. 아, 포함 안 되는 것 같던데요? 저희도 이제 확인하려고 띄워놓고 제가 한 번씩 이렇게 그거 하잖아요. 사찰하잖아요. <laughs> 오, 해볼까?
어? 그렇네? 그럴 수가 있네? 생각 못했어요. <laughs>
로그아웃 해서 해볼게요.
그래요, 좋아요.
그렇게 확인해 볼 수 있구나.
골드 일러 외주 오늘 따려고 이렇게 막 돌렸는데 업체 연락이 오면 좋겠네. 업체가 이렇게 저희 구합니다 말도 안 했는데 골드가 먼저 가서 제발 써주세요 굽신굽신 했어요.
예. 일거리가 생겼으면 좋겠네. 이거 뭐지? 아, Shard.
굽신굽신 제발 써주십시오. 그래서 예전부터 꼭 일러스트 외주 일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다른 데선 확인해. 오, 들소. 버팔로 같은.
아니지, 옛날부터 기사에서 일러스트 외주를 꼭 하고 싶었습니다. <laughs>
얘는 뿔이 약점인 건가? 뿔이랑 저,
Canister라고 부르지 않아요, 저거를?
canister였나? 뿔, 약점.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 canister가. 아니요, 근데 우리 밥 안 먹어요, 골드님.
나 피자 먹자고 했잖아요.
맛있긴 한데 피자 비싸.
그러면 버거도 비싸요. <laughs>
<laughs> 위조요? <laughs> 잡혀갑니다.
위조라니 무슨 소리시죠?
사장당해요. 골드 정말 할 줄 아는 거라고는 그 일 하나밖에 없는데 업계에서 사장당하면 얘 할 줄 아는 일도 별로 없어요.
여기 사장담은
우리 뭐 먹고 살아요.
그러게
방송도 이따위로 하는데. <laughs>
방송도 못해.
일러스트라도 못 그렸으면은 그 그림이라도 못 그렸으면 얘 장가도 못 갔어요.
잠깐만
<laughs>
불러보자. 아, 잠깐만.
아, 그래요. 기본님은 뭐 드시고 싶으세요? <laughs> 우리 지금 열심히 올려주시는데 리퀘스트를 이렇게 해드려야죠. 저희는 완전 리퀘스트 존중합니다.
오, 얘 뭔가 간지난다. 뿔이.
기본님이 원하시는 거죠. 기본님 뭘 먹는 걸 보고 싶으신가요? 먹지는 못하셔도.
먹는 걸 보여드릴게요.
네, 모습은 보여드리겠습니다. 먹방이 원래 그런 거 아닌가요?
얘네 그거 할 수 있나? 오, 강제전환. 안녕.
오, 되네.
안녕, 친구.
타고 다녀.
너 쟤 좀 때려봐라. 내가 먼저 때릴게.
뿔 간지다 진짜.
와, 뽀개졌다.
안 때리는데? 댕청하게 보고만 있는데?
도망가. 얘네는 그거구나.
Let's get on with it.
초식이 그런 거구나. 오, 쟤 뭐야?
댕청하게 보고만 있는데?
어? 어?
님 거 처먹으러 왔어요.
도적단. 내 거야, 이 자식들아! 어디서 도둑질을. 아우, 멀다. 맞았다!
네네. 그러니까 저희가 뭘 먹을까요?
어?
뭘 보고 싶으신가요?
야우!
뭐 먹는 거 보고 싶으신가요?
순살. 치킨? <laughs>
예. <laughs> 그러시겠죠.
먹는 거 귀찮아서 잘 안 드신대.
디노님네는 Until Dawn 하시네? 다 끝내셨나 보다.
그런가 봐요.
로그아웃을 하고
술만 안 드시면 될 것 같아. 아, 술 얼마나 먹는다고 그래요.
술 어제도 안 먹었는데? 오늘도 안 먹고?
매일 먹지 않습니다.
예, 로그인을 안 하고 들어갔는데 안 뜨네요. 근데 그 명수에는 집계가 되는지 어떤지 모르겠어요.
자, 타자.
일단 뭐 표시는 아무것도 뜨지 않아요.
오, 오, 뿔간지.
아이디도 뜨지 않고. 그리고 버퍼링이 아주 반겨주시네요. 로그인 하고 안 하고도 버퍼링 상관이 있을까?
글쎄.
아주, 아주 버퍼링이 막 들어오자마자 막 뱅글뱅글뱅글뱅글 도시는데.
일로 가면 어딘가요? 여기 어디야? 잠깐만, 잠깐만, 물이다, 물이다.
왜?
지역을 조사하라.
Ho!
호우. 물고기가 많네?
Blood everywhere.
그래서 피자 먹을 거예요?
A machine
뭐,
골드가 먹고 싶다면 피자 시켜줄게.
dragged something into the water here. But
아, 비싸긴
헐,
maybe they made it to
한데.
내 라오어 기적의 에임.
that island.
오늘 못했죠. 다른 거 한다고.
안 만들어줘요.
내일 좀 봐줄래? 오전에만? 그때 만들게.
아니, 오후에 볼게요. 저 오전엔 자신이 없어요. <laughs>
그래요. 오후에 만들어줄게요.
알겠어.
내일 새 영상 만들어서 올릴게요. 섬에서 라크히르 찾기. 어우, 쟤 뭐야? 오, 뭐, 쟤 뭐야? 악어야, 뭐야?
악어 같은 건가 봐요.
Better watch out for that machine.
골드가 저를 아무래도
스냅모.
He doesn't look friendly.
그거 하는 것 같아요.
불이 약점이구나, 얘는.
절 경계하는 것 같습니다, 골드.
오, 오, 겁나 커.
지역 보스 같은 건가?
그런가? 걔 뭐야, 소우투스? 걔랑 비슷한 느낌인 건가?
아니면 그거.
오,
블로우백.
Come on, then.
블로우백 비슷한 걸지도.
컴온.
안다, 얘가.
오, 얘도 터지는구나.
폭발하는구나.
얘도 불이 약점이라 터지나봐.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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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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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이고.
야, 버팔로 너 좀 싸워봐.
머리 보소. 쟤는 물에 못 들어가는 것 같아. 건너면 싸우겠지.
오, 들어왔어. 우와!
Jaws on that thing. I could snap a saw to it.
아따, 버팔로.
그래봤자, 올라오면 이게 있지. 빠세이, 빠세이.
거의 다 잡았어, 거의 다 잡았어.
잡았죠? 와, 근데 포스가,
어우.
오, 겁나 크네.
Can stop dancing
뭐 좋은 거 주나요?
오, 20% 불코일. 불공력력 올려주는 코일을 줬어요. 야, 너 얼음이잖아.
<laughs> 그러게, 왜 얼음 안 주고 불 줘?
얘 얼음 쓰는 앤데?
뭐 이런, 뭐 이런.
지 약점을 몸에 품고 있어, 왜? 희한하네. 너 풀렸니? 아니네? 깜짝이야. 저 섬으로 가나봐요.
냉냉.
네. 부디 서울서 만차가시길.
피자.
아우, 잠자리가 날아다니는 게 신기하다.
왜요?
어지간하면 잠자리는 잘 안 나오는데.
왜요? 많이 먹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사소한 거잖아.
아, 그런가?
근데 실잠자리를 표현한다는 게 참 희한하네.
그렇네요.
잘 보이지도 않을 텐데. 되게 세세해, 보면은 뭔가.
장인 정신.
아, 이거 장면 그거 같지 않아? 그 글래디에이터에서 그 주인공이 쓸고 가는 그 장면.
아, 색깔이 다르잖아. 뭐 이래.
그 노란 그 밭이긴 한데, 거긴 원래.
<laughs>
어이, 두 마리나 있어. 잠깐만.
<laughs>
어우, 씨. 세 마리야?
님 어떡할 거임?
잠깐만, 이거 어떻게 싸우라는 거지?
과연 싸우라고 만들어 놓은 걸까요?
아, 근데 얘네 불이 약점 있고 불 써야 될 것 같은데.
Can't override them yet. But what I learned in the cauldrons, I could use out here.
얘네도 강제 전환할 수 있는 건가, 나중에?
그냥 무난하게 콤비네이션?
그래요. 우와우! 오! 너 다 터졌니? 아직 있구나! 와우! 터졌다. 넌 죽었지? 한 마리 죽었고요. 아유, 저걸 터트려야 되는 것 같아, 얘도. 와우! 오후. 떨어졌네? 뭔가 화려하네, 얘네. 너 죽겠다. 너 죽는다?
아,
와우! 또 터졌어. 한 마리가.
저번에 저 얘기했던 분 있잖아요. 레진에서 콘테 갔대요. <laughs> 당황해하고 있던데?
아, 진짜?
아니, 레진에서 왜 날 찾아? 이러면서.
도망간다. 오, 터졌어.
그래서 자고 일어나서 생각해. 왜 딴 하고 싶다고.
오! 오호.
아, 40분 내에 오신대.
오, 다 잡았나? 오, 다 잡았어요.
어떻게 다 잡았어? 내가 주문하는 동안?
불에 확실히 약하긴 약해요, 얘네가.
음.
Could use my focus.
Canister 같은?
See what it turns up.
연료, 그거 통 있잖아요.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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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녹색, 걔, blob에, 걔 또 갖고 있는 거.
아.
그걸 불로 자꾸 때리면 터져요, 얘도. 빛나는 합사를 주네요. 저거, 아, 옆에 있던 송어도 죽었어.
폭발하면서 죽었구나.
<laughs> 불 폭발하는 거에.
게이드.
아싸, 생선.
I feel
게이드. 생선 껍질 획득했네요.
오, 뭔가 되게 많이 떨어졌네요.
아, 생선도 맛있는데.
쟤네 터지면서 뭔가 튀어나온 거 봐요.
내일은 김치찌개든 가자미 조림이든 해먹읍시다.
냉각수. 좀 안쪽으로 오세요.
아, 소리가 잘 안 들리세요?
아니, 화면에 안 보여요.
아, 괜찮아. 이 떡진 머리 보면 뭐 하겠어.
그것도 컨텐츠죠.
<laughs> 아니야, 이런 거 컨텐츠 하고 싶지 않아. 내가 아무리 돈에 굶주렸다 그래도 떡진 머리
떡진 머리.
Perhaps my focus can help me.
팔아서 <laughs> 피자 사 먹고 그러고 싶지 않아.
아싸, 떡진머리. 냉각수를 되게 많이 주네. 얘네 등에 척추처럼 붙어있던 게 냉각수인가봐.
응, 응.
그게 터지면서 다 튀어나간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음.
되게 많이 주변에 떨어져 있어요. 자, 이제 조사를 합시다.
집이 하나 있네요.
저기에 흔적이. 저기 핏자국인가? 있죠? 자, 어디 갔니? 저쪽에서 건너와서 요렇게 올라갔죠.
Sun's headed for the west.
경계를 넘어해야 해.
엄마야, 잠깐만. 너네 왜 이렇게 많니? 요걸로 장갑판을 분리하는 게 퀘스트거든요. 튜토리얼.
응, 응.
장갑판? 머리? 아이, 안 맞았니?
들짝. 님 어디다 쏘냐?
아, 왜 이렇게 안 맞아?
왜 발에 쏘고 그래.
아, 죽어버렸네?
<laughs> 머리 감은 후에도 엉망이라서 다 부러운 골드님 빼고. <laughs>
아, 왜? 난 왜?
아니 근데 원래 머리 감고 나서 뭐 이렇게 뭐 드라이 같은 거 안 하면 원래 다 엉망 아닌가요? 안 엉망인 사람도 있나?
그러게.
여자들 그거 뭐지? 아예 앞머리 없는 이렇게 뭐 긴 생머리 뭐 이런 거 결 되게 좋으면 모를까?
장갑판이 안 분리되고 얘가 죽는데?
아, 죽어. 아, 자꾸 headshot 맞춰, 왜. 나 저 머리 위에 저거 장갑판 맞출 거라고. 아이, 가만히 좀 있어봐. 아이, 안 벗겨지니?
튜토리얼 쩌네요. 아, 하나 됐다.
벗겼다. 하나, 하나, 하나 하기 힘들다.
두 마리 잡고 하나 복힌 건가요?
6마리?
<laughs> 잘하는 짓이다.
근데 이 와처들이 장갑판이, 머리에 저 조그만큼 있어서.
작아서?
아, 그럼 sawtooth <laughs> 맞춰야 되나? 걔 장갑판 벗기면서 싸우면 되게 힘들 텐데?
그냥 와서 잡죠? 그러면서 투수를 잡아? 이분 무서운 소리를 하시네요.
짜짜짜라.
콜라가 안 오나?
설마.
설마. 내가 한번 지금 볼게요. <laughs> 안 오는 거 아니야?
아니, 피자에 콜라가 없으면
콜라 추가 안 했는데. 아, 나 목마른데?
오겠지.
안 오면 어떡해?
아, 어쩌지?
안 오면 어떻게 해야 해?
뭐라? 흔적이 어딨었지?
피자.
<clears throat> 어? 저쪽으로 갔네? 아이씨, 안 건너와도 되잖아.
괜히 건너옴.
아까 그 악어들한테 했었으면 됐을 수도 있고. 근데 걔네는 또 세 보여서 그 원거리를 써서 이렇게 해서 와서 이렇게 해서 건너갔을 줄 알았더니 요렇게 갔네요.
음료 별도예요. 우리 망했어.
아, 이런.
By the sun, by the sun,
What is that?
포기하지 않아.
I'm never really done.
Singing?
전화해서 음료수 하나 갖다 달라 그럴까요?
I brought down all the beasts, but I missed out on the feast.
그럴까? 포기하지 않아.
I wasn't expecting to be found, especially not by a Nora.
아우, 상처 생긴 거 봐.
I wasn't expecting to find a half-clad Carjan soldier singing like a drunk.
I apologize for my behavior. I thought I was dead.
Come on. Your commander asked me to bring you back to Day Tower.
네네. 다른 게 아니라 콜라를 주문을 안 해서요.
I refused to be led back to my outpost by Nora, like some prisoner.
좀 추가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현금으로 드리면 안 될까요?
Fine. Go by yourself.
Wait! Look, I got in a tussle with a snapmaw.
1.25? 500?
It ate the half of me that
500? 500?
네, 500이면 예, 괜찮아요.
was armor and bow.
500으로 주세요.
The thief is still in the water.
네네.
That explains the bow I found on its carcass.
오시면 제가 배달하시는 분한테 드릴게요.
You defeated it?
아, 아까 걔네.
Alone?
네, 네.
Imagine that. Do you want the bow or not?
Thank you. I didn't want to die in foreign lands like my
아까 걔네가 활 들고 있었어? 나 못 봤는데.
누구 구하러 온 거예요?
men. May the sun
예, 구하러.
얘 왜요? 뭐 하는 애야?
light their passing.
아, 그래요? 투구 쓴 게 이뻐 보여요? 나 투구 종류가 별로 마음에 드는 게 없어요, 여기는.
어제 갔던 탑에 거기 대장이 자기 그 정찰병들 없어졌다고 했잖아요.
응. 응, 응.
그거 찾으러 온 거예요.
잠깐만.
예요? 투구 괜찮죠, 이거? 이 옷이 그나마 제일 이쁜 것 같아. 지금까지 나온 것 중에.
Stocking up.
비축해둡시다. 아이.
콜라 현금 드려야지.
아, 형 가져오려고?
응.
다 동의하시잖아. 이쁘다고, 이 옷.
내가 눈이 이상한가?
네, 님 눈 이상해요.
내가 눈이 삐꾼가?
아닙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아, 이게 좀 남자들이 예쁘다고 생각하는 거랑 여자들이 예쁘다고 생각하는 거랑 성향이 좀 차이가 있어서 그래.
약간 성향이 틀리죠. 그리고 약간 뭐라고 해야지? 여성들 분들은 좀 더 섬세하게 뭐 화장이나 그런 거 다 보기 때문에 애매하게 가려지는 걸 더 싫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남자들은 전체적으로 뭔가 딱 봤을 때 이쁘네 하면 되는 거라.
<laughs> 이거 사실 아는 분이 유기농 과자라고 한 박스가 생겼대요.
애기 과자거든요, 원래.
그래서 우리 집에 이제 애기 있으니까 주라고 주셨어요. 근데 오늘 낮에 배가 고파서 하나 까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지나치게 맛있어. 저희 실버 간식 뻥튀기 주거든요. 단 거 먹으면 이렇게 왜 그거 될까봐 설탕도 약간 이제 중독된다 그러잖아요. 과자만 찾을까봐.
음,
거기다 이제 충치 생기고 이러니까 이걸 먹으면 뻥튀기를 안 먹을 것 같은 거야. 이것만 달라고 그러고 그래서 저희가 먹기로 했습니다.
과연 그 이유뿐이었을까?
그 이유입니다. 네, 그 이유예요. 맛이 없었으면 좋을 텐데. 너무 맛있어. 아직 이 맛을 알기에는 너무 어려. 안 돼. <laughs> 말도 못하는데. 안 돼. 맛있는 과자는 지금 가급적 안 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거는 완료된 걸로 되네.
<laughs> 아니야. 예, 실버를 위해서입니다. 제가 먹고 싶어서 먹는 게 아니에요.
어? 비슷한 것 같아요. 아, 아닙니다. 아,
분유 맛있죠.
분유 진짜 맛있어.
분유 맛있죠. 실버 이렇게 물 수유하긴 했는데 분유 조금 먹었거든요. 그래서 혼합으로 했거든요. 한 번씩 퍼먹는 거예요. 분유 주다가. 아이, 걸 왜 먹냐고. <laughs>
<laughs> 못 먹을 건 없죠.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뭐든 먹어야지.
내가 지금 무슨 멘트를 했지? 라고 지금 떠올리고 있어. 내가 무슨 멘트를 했지?
아, 이 사람이란 못 먹을 게 없겠다라는 그런 뜻 아닐까?
아니, 실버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실버가 안 가리고 잘 먹으니까.
아, 실버. 그치. 너무 안 가리지, 걔는.
<laughs>
자, 장갑판을 분리할 만한 놈이 없나? 저 녀석 좋다. 아, 잠깐만, 뭐야. 뭐지? 샌데?
장식용인 것 같은데요, 그냥. 아니면 사냥 될까?
사냥 되지 않을까? 고기 주지 않을까, 고기?
그니까. 깃털과 고기?
벗겨졌죠?
두 개 다 있다.
Okay, Aloy, now what's
됐죠? 꿀.
내 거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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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올 거야? 아이. 오와싸!
네 개.
투하는 기분인데, 이거. 오오오. 미쳐 날뛰네요. 아, 죽어버렸어.
잘 죽네.
이 화살이 센 화살이에요. 데미지가 세서 다 깨부수기 전에 죽어버리네. 이게 정확하게 그 강판에 맞으면 강판만 부러지는데, 아니, 요만한 쇳덩어리 일부러 맞추려면 더 안 맞아. 아니, 다른 데 맞추려면 거기에 잘 맞는데, 희한하지, 이게. 다 어디 갔어?
원래 그런 거 아니에요? 다 도망갔어.
너네 어디 갔니? 잠깐만, 쟤는,
걸려서 못 오고 있다. <laughs>
아하. 자, 보호구가 많은 녀석, 오거라!
한 시간이면 먹고 싶은 게 변할 수 있는 시간이죠. 안 그래? 내가 뭐 10분 있다 그렇게 얘기한 것도 아니고. 골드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럴 수 있죠.
한 시간이면 충분히 변할 수 있죠.
아이고, 강판
원래 피자를 시키고 나면 치킨이 아쉽고,
보호구 투성이구나, 너. 근데 한 방에 안 떨어지네, 얘는.
치킨을 시켜놓으면 또 그 뭐지? 그 탕수육을 시킬 걸 그랬나? 그게 인간 아닌가요?
짜장 시키면 짬뽕이 먹고 싶고, 그래서 두 개를 같이 시키면 또 배가 너무 부르고.
그치. 그러니까 반반을 시키면 맛이 없고. <laughs> 왜 짜장을 시켜도 그럴 때 있잖아요. 아, 그 쟁반 짜장이나 볶음 짜장을 시킬 걸 그랬나? 짬뽕도 볶음 짬뽕을 시킬 걸 그랬나? 뭐 이런 거.
예전에 회사 있던데, 거기 짜장 중국집이 짜장 그 볶음밥이랑 탕수육 반을 반반 파는 데가 있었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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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건 맛있었어.
응, 응.
배도 되게 부르고.
아, 진짜요? 그런 고민 하신 적 없어요?
어,
기본님이 되게 입이 짧으신가 보다.
먹을 거 귀찮아서 안 먹는데잖아.
어?
먹는 게 귀찮아서 잘 안 드신대잖아.
저 좀 그렇긴 해요. <laughs> 믿기지 않으시겠지만은 저는
그러니까 식탐은 되게 강한데 게으름이 너무 세.
<laughs> 그거야, 그거야.
아이, 한 개만 더! 한 개만 더 벗겨져라!
정확합니다, 골드님. 아, 역시 나를 아는구나. 식탐은 되게 강한데 너무 게을러서 혼자 집에 놔두면 아무것도 안 먹어요.
Out of ammo, but not out of ideas.
됐다!
짬뽕 짜장면으로 늘 고민하는데. 원래 짬뽕 안 먹었었거든요. 어느 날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 거야.
엄마야, 엄마야.
다시는 곱빼기 안 시켜야지. 또 곱빼기 시키고.
됐다. 화살 낭비를 엄청 했지만 그래도 퀘스트 완료했습니다. 역시 소우투스야 답이었어. <laughs> 보호구가 엄청 많아.
좋구나.
대충 맞춰도 보호구야.
<laughs> 저희는 그 탕수육 세트를 시켜서, 아, 저도 잘 못 먹는데 점점 이렇게 먹으시더라고요.
아 맞다. 매운 거 진짜 못 드셨지?
하긴 뭐 김치도 못 드시는 분들도 계시잖아.
있지.
그에 비하면 난 뭐
근데 우리 집 김치는 어지간하면 못 드실 거야.
안 돼. 안 돼.
<laughs> 저희 어머니가
고춧가루를 땡초로 만드는 집이에요. 안 돼. 저 집은 정말 무서운 집이야.
그 고춧가루를 만들어 드시는데 땡초 고추를 빨갛게 키워서 고춧가루를 만드셨대요. 거의 캡사이신 수준이야, 고춧가루가. 와, 나 깜짝 놀랐어.